올해 칠월 사일 전례 없는 대규모 행성 직렬이 일어나는 것이 판명됐다. 생물의 대량 멸종이 우려되고 있다. 행성 직렬, planetary alignment, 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 지구를 포함한 태양계 행성이 일렬로 늘어선 현상을 말하여 거대한 지진과 기후변화 등 지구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된다. 네팔 대지진과 일본 구마모토 지진을 적중시킨 네덜란드 지진 예지 연구가 프랭크 후가비츠 씨도 그 예측의 행성 직렬을 바탕으로 한 태양계 기하학적 지표 에스에스지아이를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보통의 행성 직렬에서는 지구, 화성, 수성 등 태양계 행성의 일부가 늘어서는 경우가 많고 후가비츠 씨도 세 개의 행성 직렬에 의한 거대 지진의 발생을 경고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올해 칠월 사일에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명왕성의 일곱 개 행성이 거의 일렬로 늘어선다고 하니 대단한 것이다. 일부의 직렬로도 대지진이 일어날 것이니 일곱 개 행성 직렬의 영향은 심대하다고 예상할 수 있다. 한편 행성 직렬과 지진과의 관계에 과학적인 근거가 없다는 비판도 존재하지만 물리학, 전기적 우주론의 전문가는 전기적 우주과학의 관점에서 행성 직렬, 태양활동, 호우, 지진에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지적하고 있다. 행성 직렬 이론이 기존의 지진 과학의 틀에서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비과학적이라는 딱지를 붙이는 것은 과학적인 태도가 아닌 것이다. 어쨌든 칠월 사일 부근은 지진 등의 자연재해에 경계해야 한다. 세계의 행성 직렬에서도 엠식스의 지진이 여러 번 일어났다. 일곱 개의 행성 직렬로는 더 큰 재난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또한 더 무서운 것은 바다 속에서도 종말의 전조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지적이 있다. 지난 삼일 네이처 리서치 온라인 오픈 액세스 저널 사이언티픽 리포츠에 투고된 논문에서 산호가 서바이벌 모드에 들어간 것으로 보고된 것이다. 영미 독일의 연구진에 따르면 이러한 산호의 거동은 육천육백만 년 전에 공룡을 포함한 모든 생물종의 칠십 퍼센트가 멸종한 대량 멸종 때 보인 것과 동일하다고 한다. 과거의 대량 멸종에 다채로운 물결 모양의 산호가 사멸하고 살아남은 것은 바다 깊은 곳에서 작은 군락을 만들던 산호뿐이었다고 하지만 현재도 유사한 상황이 되어 있다는 것이다. 홍해의 산호를 오랫동안 관찰해온 연구자에 따르면 최근에 수컷과 암컷 산호의 행동이 일치하지 않고 번식의 타이밍을 놓치는 일이 많다고 한다. 혹시 산호는 눈앞의 위기를 인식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면 공룡 멸종에 필적하는 대참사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된다. 칠월 사일 미국 독립기념일에 세계는 끝날 것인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